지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에. 지금 가게에 들어온 상태인데 티를 좀 마셔야 되겠어요. 일하기 전에. 그래서 티를 먼저 준비를 해줍니다. 아침에 이렇게 일찍 일어날 때는 바로 막 커피 마시고 이럴 수도 있지만, 아이고. 이제 임신했어도 커피는 하루에 한 잔씩 마시기 때문에 티는 무조건 디카페인으로 마시려고 합니다.
Medium. And then I would like a large vanilla latte. Yes, please. Do y'all have coconut milk? Or almond or whatever, sorry. And then
요렇게 통가래떡이 먹고 싶어가지고 지금 통가래떡 넣고 떡볶이 하고 있거든요. 저희는 이런 어묵을 좋아해가지고 어묵도 좀 넣었고 통가래떡 한 팩, 그리고 저는 항상 떡볶이에 넣는 거는 이 곤약을 항상 넣거든요. 그냥 건강하게 먹으려고 그런 거 아니고 곤약 식감을 너무 좋아해서 곤약을 꼭 넣어요. 그래서 이렇게 곤약도 넣어주고 약간 쫄아들 때까지 기다려줍니다. 그리고 약간 그 즉석 떡볶이 맛을 나게 하려면은 무조건 이거 물엿을 한 두 바퀴는 넣어줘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대로 끓여주기만 하면 됩니다. 이거 중국 당면인 것 같아서 사봤는데 맞는 것 같아요. 저희 가까이에 있는 중국 마켓에는 이렇게 적혀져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사봤는데 두께도 어느 정도 맞고 이래가지고 먹어봤더니 식감도 맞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떡볶이에 중국 당면도 넣어주려고 합니다. 중국 당면 넣은 통가래떡 떡볶이가 완성됐어요. 아까 깨도 넣고 그 다음에 파랑 삶은 계란도 있어가지고 급하게 좀 넣어봤어요.
자, 요리왕이 되기 위해 이곳을 찾은 도전자 여러분, 요리사의 전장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재밌겠다.
응?
재밌을 것 같아. 어?
이번 연예인들 나오는 것 같은데?
연예인이네?
음.
나는 그냥 일반인이 나오는 줄 알았어.
저 왕좌를 차지하게 될지.
음.
아, 왕좌도 쓸데없이 이게 스케일이 너무 커.
길거리.
왕좌도
왕좌도 굉장히 길거리.
멋있어.
요리 열정남 김동완.
왕좌 갔을 때 이렇게 신경을 많이 썼다고?
트롯 특전사로 이제 요리 특전사까지 노리는 만능캐 박구.
그리고
지금 제가 월드마켓 갔다 이 커피를 한번 사봤거든요. 그래서 한번 내려보려고 합니다. 그 Breville 필터도 pre-ground 필터로 바꿨어요. 한번 내려볼게요.
그 뭐지? 얘가 이렇게 roll over 할 수 있잖아. 이제 뒤집게 할 수 있잖아.
음,
그거 할 수 있을 때 swaddle 하면 얘가 그 뭐지?
음,
팔을 못 쓰잖아.
어,
그래가지고 숨이 막혀서 그러니까 뒤집으면은 자기가 모르고 뒤집으면 숨이 뒤집어도 숨을 쉴 수 있게 자기가 자세를 잡고 내가 손을 쓰면서 내가 살 수 있다. Do you wanna eat honey? 엄마한테 말해봐. I cry because mommy didn't feed me. I cry because I poop. I cry because I'm hungry. I cry because I'm gonna pee. I cry because I need attention.
괜찮은데? 맛있는 것 같아요. <clears throat> 크레마도 많이 나오고. 예지와 이모와 함께 떠나는 여정. <laughs>
내 햇빛 너무 안 비치게 해줘.
음.
잘 먹겠습니다.
어휴, 인사도 잘하고.
이런 식으로 지금 세팅을 했고 어제 했던 꽃꽂이랑 그 다음에 액자도 하나 놔두고 밑에는 베이비 사인 이렇게 뒀어요. 위에는 이렇게 풍선 달았고 이제 제가 만든 리스도 이렇게 계단 쪽에 달아줬거든요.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 한번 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했고 이제 케이크 오면은 토퍼 해주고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마지막으로 샐러드 파스타랑 그 다음에 브라우니 만들려고 합니다. 이제 브라우니를 만들 건데 저는 브라우니를 맨날 사서 이미 그 패키지에 있는 걸로만 만들어 봤기 때문에 이번에는 처음으로 혼자서 만들어 보려고 하거든요. 근데 이제 그렇게 해보려면은 조금 뭐라 그래야지? 저는 항상 베이킹 하기 전에 다 적어놓고 뭐가 필요한지 다 적어놓고 그 다음에 하는 거를 더 편하게 생각해서 그렇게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브라우니 그렇게 어렵지는 않을 것 같아요. 우선은 인터넷을 보면서 뭐뭐가 필요한지 좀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 이렇게 인터넷에 보여지는 레시피들은 좀 작은 양이잖아요. 근데 오늘은 한 14명 정도가 올 거기 때문에 이거를 더블 하거나 트리플 해가지고 만들어 보려고 해요. 이렇게 재료들이 거의 준비가 됐어요. 저는 커피가루를 좀 섞어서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 그래서 약간 그 초콜릿의 쌉싸름하고 그런 맛을 더 한번 커피랑 같이 하면은 항상 더 맛있게 느껴져서 커피를 한번 조금 넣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내 배가 나한테 소리잖아.
언니, 우리 엄마보다 예지 안고 좀 배경 사진 찍자.
어, 그래. 배경 사진 찍어.
일로 와. 그래.
이렇게 해, 그럼 이렇게 하자.
아빠 그렇게 하면 예지가 너무.
엄마가 안 하자 그러면은.
예지.
교양 있게. 아빠 이거 보세요. 여기 사안이 먼저 보세요. 사안이 하나, 둘, 셋. 우리가 더 뒤로 가면 되지. 엄마가 앞으로 가고.
요렇게 하면.
아, 주영이 네가 앞으로 가고 그다음 오빠가 뒤로 가고.
응.
그다음 언니가 앞으로. That's good, that's good, that's good, that's good, that's good. 너무 아름답다.
어.
오케이, 오케이. 안 되겠다. 이렇게 하는 거지. 어, 알게 알아. 보지 말고 해. 보지 말고 해. 1, 2, 3. 그러니까 표정 도대체 미안하다.